애청자 여러분들 달아.
가라.
예, 오늘 날씨가 좀 좋지는 않았어요. 비가 오전에는 잠깐 내렸었어요.
그랬어요?
조금.
나 너무 늦게 일어났나 보다. 몰랐어요.
아침에 일이 있어서 잠깐 이제 해남 쪽으로 다녀왔는데, 예.
아.
오전에는 해남까지 가는 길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좋지 않았어요.
안개도 좀 많이 껴 있고 노면도 젖어 있었고, 예, 일찍 이동했죠.
일찍 갔어요? 오, 그랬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오후에 올라올 때는 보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아니, 저는 방송하러 올 때 날씨 괜찮던데요.
네, 괜찮았어요. 그런데 해남하고 강진 뭐 그쪽 가니까 그쪽은 그래도 하늘이 조금 흐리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주말에 굉장히 춥대요.
네네. 지금 주간 날씨를 보니까 주말에
낮 최고 기온이 1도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예상되는 게?
다음 주 월화까지도 지금 기온이 보니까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올 수도 있다라는 예보가 있긴 하던데 좀 자동차 관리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예, 지금 뭐 눈이 워낙 지금 이번 겨울에 안 와가지고 눈을 기다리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눈발 좀 날릴 거라고. 네. 네, 미리 차량 점검을 해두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게 눈이 지금 흩날린다 뭐 이 정도만 했는데 어느 정도인지 지금 예상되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 기온이 그 정도로 내려가면요.
네, 예. 네네네, 그렇죠. 예.
그 새벽녘에랑 살얼음 끼고 그러면 더 미끄럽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블랙아이스에 관련된 얘기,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제 우리가 평상시에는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그런 날씨에 맞닥뜨리면 사고 위험이 좀 높습니다.
맞아요. 예. 예, 안전운전 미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네.
대비를 좀 하셔야, 이제 날씨가 많이 눈이 잠깐 내리고 진눈깨비 내리고 영하권으로 떨어졌으니까 다음날 이동할 때 아무래도 내가 자주 다니는 길이지만은 좀 위험한 구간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좀 천천히 가야지. 네, 속도 내지 말아야지. 네.
오늘 할 얘기가 나불나불 영상에서 꼭 이 얘기를 좀 해달라고 했는데 양종성 청년이 방송 중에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를 좀 해드리죠.
네. 신규 정규직 채용 중이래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 그 전통시장에서 청년들이 함께 일할 수 있는 청년 거리도 조성하고 그러고 있답니다. 그래서 같이 일할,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을 모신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추천할 만한 사람이 있거나 그러면 좀 말씀 좀 해주시고, 뭐 나불나불 밑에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저희 방송 시간에 문자라도 주시면 저희가 또 양종성 청년하고 연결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우리 양종성 청년이.
하는 일이 많네요.
예, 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한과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전통시장 살리기, 또 이제 전통시장에 젊은 청년들이 많이 또 오고 사람들 또 유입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은 그 오래전부터 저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말바우스 전통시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과 만들기 체험을 한다든지, 특히 이제 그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교 학생들이 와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충분히 확보가 된다면은 이게 이제 한과 만들기뿐만 아니라 떡을 만드는 체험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김장철에는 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체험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전통시장과 이용해서 뭐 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컨텐츠들, 체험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그 컨텐츠들, 이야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떡매치기라든지 많죠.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단, 네.
옛날에 그 아빠 어디가 이런 그 프로그램 있었잖아요.
음, 예, 예.
애들끼리 조그만 장바구니 주고 전통시장 돌면서 얼마나치 뭐 장을 봐와 이런 것도 체험하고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좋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어느 정도 지원이 따른다면 아이들에게 이제 1,000원, 2,000원씩 그것도 이제 시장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시장 내에 어떤 쿠폰을 만든다든지 이런 부분이 분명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고. 맞아요. 그럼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이들이 뭔가를 사오고 그걸로 또 만들고 하는 체험, 또 그리고 문화와 함께 조금 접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된다면 더욱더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
네.
또 예.
전통시장이 정말 활기를 띠죠.
제가 뭐 이런 얘기 하면은 좀 너무 오지랖을 좀 뜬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또 말바우 시장이 광주에서 왜 말바우 시장이 된 유래가 또 거기가 광주의 그
맞아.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거기에서도 할머님들이랑도 오시고 대표시장으로.
예, 많이 이제 예, 예. 대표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을 스토리텔링을 해가지고 살려서 어떤 문화와 접목시키면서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매력 있는 시장입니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이건 우리 그냥 아이디어고 어쨌든 네, 같이 일할 청년을 모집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예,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했던 이야기를 채용하는 과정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더 낫지 않을까?
이건 우리가 양종성 청년한테 말 안 했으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이러이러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고 그래서 저를 뽑으셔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덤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절대 우리가 얘기 안 한 걸로.
안 했다고. 안 했다고.
예, 그렇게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흥남이 스티커를 어제 그 발송을 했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내일쯤이면 도착을 할 것 같고요.
예. 예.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조금 기간이 지나면 뭐 조금 더 걸리기도 하겠지만 스티커를 받으시면요.
예. 네.
인증사진 꼭 보내주세요. 요즘 인증사진이 뜸해요.
많이 뜸하죠?
안 와요, 이제.
사실은 이제 집계를 해보면은 한 60% 정도는 이렇게 뭐 온 것 같은데 나머지 분들은 이걸 어디다 쓰셨을까요?
64% 정도? 네. <laughs> 어디다 쓰셨을까?
그리고 스티커를 분실하시는 분들도 찾고 계시고.
아니, 그건 누가 돌아갔다고 그러시잖아.
예.
돌아갔다고, 도둑질 갔다고.
하하, 이거 미스터리긴 합니다.
<laughs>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저희 제보를 해야 되는 겁니까? 예.
<laughs> 아니면 막 그 지문 감식해가지고 누가 이렇게 차에다 손대가지고 뜯어갔나 막 이런 거.
스티커 실종 사건 해가지고. 예. 아. <laughs> 그건 좀 오버한 것 같고요.
<laughs> 그래서 스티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오늘 흥남의 소리를 찾아서 흥남이 뭐 스티커 이렇게 인증사진 보내주셨는데 약간 이렇게 울었더라고요.
<laughs> 예. 음. 음. 예. 음.
그거 보고 흥남이 에헤 울었네 그랬거든요.
예. 아, 그런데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섭섭한 게 있어요.
왜 뭐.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많은 분들이 바보야, 뭐 울지 마 바보야 이거 했더니 제가 노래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에 대해 섭섭한 게 아니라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바보 이제 제 캐릭터를 너무 그렇게 생각하신 거 아닌가요?
울지 마 바보야. 바보야? 뭘로 봤길래 흥남을 <laughs> 어떻게 보셨길래? 아, 그럼 정답 바보.
앞으로 저 방송을 굉장히 샤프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언제는?
아니 지금 샤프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좀 밀어주세요.
아유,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샤프하게가 어떻게 했는데?
뉴스도 굉장히 그 손석희 씨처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석희 하지 마요.
그건 손석희 씨가 아니지.
네.
엄기영 앵커 아니에요?
엄기영이?
막 뭐예요?
아 그랬어요? 평상시 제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럼 자, 엄기영 시작. 손석희 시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석희입니다. 좀 비슷했어요?
아니요. 그냥 흥남인데?
아, 예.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아 저는 진짜 샤프하게 할 수가 없군요. 예, 그 이미지 그대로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쨌든 오늘 정답은 울었네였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상품 소개는 없었다.
<laughs> 이것은 녹음인가 생방인가.
방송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불리하면 이거 하더라. <laughs>
지금까지 이런 상품 소개는 없었다.
했잖아, 했잖아. 이것은 녹음인가 생방인가.
방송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아, 이게 지금 손석희 버전이에요?
아니요.
샤프하게요?
샤프하게 한 거예요.
<laughs> 오늘 내가 다 먹어줄 거야. 웰빙 샐러드 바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수제 떡갈비 전문점 도곡의 떡갈비에서 식사권.
매! 국물 맛이 진하고 냄새 없는 흑염소 요리 전문점 백담 흑염소에서 식사권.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 사진이 예쁜 메르베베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
오빠 한번 믿어봐. 오빠가 새 차는 못 사줘도 세차는 해줄게. 광주와 순천에서 사용 가능한 제이카 디테일링에서 세차권.
용규 엄마!
아유, 왜 불러?
아유 나와 나와 온천이나 가게 나와.
아유, 삭신 아파.
자연 속 순수 온천 담양리조트에서 담양온천 입욕권.
저 백종원이에요. 슈가보이. 백종원 가지요. 예.
손석희, 손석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석희입니다.
엄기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엄기용입니다.
백종원, <laughs> 백종원.
저 슈가보이 백종원이에요. 기사증을 제시하면 5,000원에 식사할 수 있는 백종원의 차돌박이 전문점 돌배기집 상무점에서 식사권.
나는 물감을 풀 테니 너는 그림을 그리거라.
띠리리. 내 맘이.
<laughs> 대천동.
대천동 빛골 공예 창작 총례 남구 테마파크에서 이용하는 민화체험 학습권 이용권을, 아, 이거 안 하려다가 하니까 이상하네.
민화체험학습 이용권.
일본 여행 안 가기 운동에 앞장서고 전국 친환경 농산물 품평회에서 국회의장상을 수상한 곡성석곡농협에서 누룽지향 특허받은 유기농 쌀 백세미를 드립니다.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다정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로맨틱 코미디 연극 한 뼘 사이 관람권.
활기찬 내일 주당화에서 숙성노니 숙취 해소 음료 주당화를 드립니다.
<laughs> 비타민 섭취는 과일이 최고. 청취자님이 직접 협찬해 주시는 광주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에 있는 화정청과에서 제공하는 맛있는 제철 과일 교환권도 드립니다.
예, 아, 요즘 과일 딸기 딸기 정말 맛있어요.
다 맛있어. 사과도 맛있고.
귤도 맛있고요. 이제 귤도 좀 있으면 들어가잖아요.
그래요?
예.
나는 진짜 과일 귀신이거든.
저도 과일 진짜 좋아해요.
네. 자, 저희가 드리는 선물은요, 광주 전남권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저희가 방송 중에도 말씀드렸지만, 연극 한 뼘 사이는요, 다음 주 한 주간은 쉽니다. 네, 현재 코로나19로 공연이 취소된 날짜가 있으니까 확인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다음 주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공연이 취소돼 있고요. 3월 29일까지는 공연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번 주 14일부터 16일까지는 공연을 하는군요.
그러니까 내일이랑 계속 쭉 하는 거예요.
예.
네, 하고 다음 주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17일부터 23일까지는 공연이 취소돼 있습니다.
그리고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이게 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좀 취소가 됐습니다. 문학계도 그렇고요. 이제 큰 행사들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취소가 되고 있습니다.
다 전체적으로 네. 많은 분들이 모이는 그런 행사들은 아직 좀 자제해달라고 하니까 예, 많이들 여러분들 아직 여러분들 잠깐 이렇게 시간이 조금씩 흐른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안심하시면 안 돼요.
아, 코로나 다 사라졌구나.
예, 예.
아니요. 지금도 마스크 쓰시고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 이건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네. 단 너무 위축되지는 마시자고요. 예, 계속해서 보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제 전통시장도 이렇게 가시면서 예, 거기서 이제 일부러 경제가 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셔서 여러 가지를 구입을 하는 그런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 남대문 시장도 갔다 오시고 예. 근데 우리가 진짜 너무 겁먹고 안 움직일 필요는 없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각자가 개인 위생을 지금 철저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확진자가 또 많이 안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됐습니다.
그 정도로.
저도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렇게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적극 나서시는데 저도 조만간에 화정청가를 가서 그리고 우리 애청자분이 하시는 고깃집에 가서 고기도 구매하고 하나로마트 나주 까먹었네.
하나로마트. 나주.
나주 하여튼 거기 축산 하늘미소.
하늘미소. 아, 똑똑해.
야,
이래서 우린 꾀꼬리가 있어야 돼.
그럼요. 우리 깨꼬리 없으면 맞아요.
나 열 MC 안 부럽다는.
깨꼬리 없으면 저희는 뭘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예, 예, 예.
천재적이야.
하늘미소 축산, 예, 거기도 가고 화정청가도 가고 그리고 밥 먹으러 또 어디를 가야 되죠?
아유. 네. 백종원 흉내냈으니까 거기 가야지. 돌베개집 상호죠.
원나 씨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왜요?
예, 예. 그리고 저희 갈 데 너무 많습니다.
우리 아까 아니 인택 씨랑 국장님은 그 붕어빵 먹으려고 왔는데 신민자 씨가 우리는 언제 오냐고.
아. 어허. 아, 저는 이제 저희가 뭐 가는 것은 가면 되는 거지만은 우리 국장님 진짜 섭섭합니다.
서운합니다.
예. 말로만 다른 프로그램에 아이고 달리오처럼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말로만 그러시는 거였어요.
저희한테 와가지고 청취율 떨어졌다고 그래.
보니까. 예, 예. 섭섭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희 애청자 여러분들 저희가 풀 수가 있습니다.
<laughs> 무서운 분들이야.
근데 국장님 문자가 따로 없잖아요. 어디로 문자를 보내야 국장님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악마 PD.
인택 씨한테 말하면 돼요.
왜 그걸 또 인택이한테 얘기해요?
오늘 같이 가셨으니까.
아, 그래서
아,
저희는 됐어요.
그냥 됐습니다.
우리는 사장님 불러, 사장님.
사장님이요?
박기수 사장님! <laughs> 우리는 그냥 사장님.
<laughs> 맞아요. 사장님 있어요, 저에겐. 사장님이 다 해주실 겁니다.
박기수 사장님!
예, 예.
<laughs> 부탁드려요.
붕어빵이요?
아니.
뭐?
우리 협찬.
아, <laughs> 알겠습니다.
협찬.
할 얘기 다 하셨어요?
금일봉.
아, 뭐,
스티커 제작하게, 스티커.
스티커. 아, 애청자분들 스티커는 원하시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계획은 있습니다. 스티커를 제작을 하는데 혹시 이제 다음에 이제 물량이 부족해서 제작을 하면 이번에는 색깔을 다른 색으로 하려고요.
뭘로.
뭐 이제 노란색이나 잘 튀게 아니면은 뭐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닌데. 흥남공주 얼굴 넣을 거.
아, 저희 얼굴을 넣는, 그러면 캐리커처를 해야 되는데?
예. 아니요, 실사로.
실사로 저희 얼굴을 넣는다고요?
No, 난 시집 가고 싶어요.
네네.
아우,
애청자분에게 물어봐서 반응 보고 결정할게요.
그건 반댈세.
나도 반대세.
캐리커처면 제가 괜찮을 것 같은데? 캐리커처.
캐리커처 누가 뭐 잘 그려주고? <laughs>
아니, 그릴 사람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생긴 대로 나와요.
<laughs> 생긴 대로 나온대.
해주실 거예요.
캐리커처도 생긴 대로 나오니까.
캐리커처 1번, 실사 2번.
네.
자, 투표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깨꼬리 작가 봤죠?
뭐가 아니래요?
아니야, 실수 아니야.
사진 아니죠? 깨꼬리 작가 의견이 곧 저희 법이에요. 예, 예. 악마 PD도 밀리잖아요.
왜냐면
3순위니까 악마는. 예.
깨꼬리가,
1순위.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려고 하잖아요?
예.
자꾸 이게 딴 얘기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앞에는 깨꼬리 작가가 처음에는 카메라를 설치하고 이렇게 잘 지켜봐요.
인상 써요. 예. 예.
그러다 우리가 이렇게 말이 길어지잖아. 그러면
예. 재미없다 그거죠.
<laughs> 아니, 자꾸 움직이기 시작해.
<laughs> 예, 집에 가야 되는데.
아, <laughs> 이러면서 빨리 하라는 거지.
자, 이제 가겠습니다. 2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내일이 그날이네.
뭐요?
14일이요.
그게 뭐예요?
그 남자가 뭐 사탕 받는 그런 날 아닌가?
그런 날 아니에요.
자, 흥남 나불나불.
<laughs> 공주의 나불나불.
내일 뭐 사탕 얻어 먹을 수 있겠네?
그런 날 아니라니까.
사탕.
<laughs>
해가 많이 길어졌네요, 오정근 씨. 고맙습니다.
아, 벌써 읽은 거예요?
예, 예.
왜 공순이 아빠 건 건너뛰어요?
네.
공순이 아빠가 우리는 아주 그냥 특급 MC라고 애청자분들 신나고 웃음이 넘치게 만드는 그런 MC들이니까 하면서 보내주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우리 김희숙 씨 오셨습니다. 오늘 또 역시 듣기 좋은 목소리를 라디오에서 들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흥남 공주님 이쁘요. 고맙습니다.
이뻐요. 네, 우리 이주영 씨는 15와 함께 동시에 보냈는데 나 1등 아니라고요.
예. 예, 예. 1등 아닙니다.
지금 시각은 6시입니다. 할 때 띡 보냈는데.
2844번님 지금 마이너리그에 가셨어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예.
김정대 씨 오늘도 퇴근하면서 잘 들어주셨고요.
안겸수 씨 양산동에서 추어탕 드시면서 저희에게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추어탕 얘기하면서 그 뭐라고요?
예.
뭐 넣어서 먹는다고?
그 잼피. 예, 예, 잼피.
잼피가루, 잼피 그 얘기했구나.
예. 네.
네, 박화순 씨도 오늘 출석 체크해 주셨고요.
박찬영 씨 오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사대희 씨 오셨습니다. 늦은 출석합니다. 오늘 또 재밌는 방송 잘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진소환 씨 오셨는데요. 농장에서 타라 참여합니다 하면서요.
예.
오늘 농장에서 놀고 있는 오리를 주인 없는 개가 와가지고 매 6마리 물었대요.
오미 오미.
속상해 죽겠네.
그거 보상을 해야죠.
왜 환자가 주인 없는 게 이제 누가 보상해줘.
아, 주인 없는 개가?
이미 속상해라.
아하, 아이고야. 아, 굉장히 여기 내가 기르던 거잖아요. 그러면 진짜 속상해요.
그래요.
예, 예.
아, 근데 오리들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풀어놨었을까? 아, 속상해라.
아유. 아, 기분 좀 많이 울적하실 것 같습니다. 예, 박철희 씨 오셨습니다.
그러니까요.
달리오를 듣고 있는 모든 친구분들과 듣고 싶다고 해서 오늘 박상규의 친구의 친구 들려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안병우 씨가 차 시동은 부드럽게 걸리는 것 같은데 뉴스는 뻑뻑하네.
예, 예.
그러니까 오늘 좋은 내용들이 좀 없었구나.
<laughs>
예.
뉴스도 뻑뻑하고 저희 그 시동 거는 소리가 조금 오래 걸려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하잖아.
어떻게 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아닌가?
<laughs> 박영배 사장님 오셨습니다. 예, 이제 더 위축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다고, 예, 문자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순천에서 노홍문 씨도요. 아이고 지각했네. 결석 처리하지 마요. 나 왔으니까 동신가족들.
예.
시내가 퇴근 시간이라 차가 많이 밀리니까 안전운전하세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오면서 능주교통이라고, 낭주교통이라고 있습니다. 영암교통. 예전에 그쪽에 애청자분이 계셨는데 요즘 통 참여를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김호진 통신원이 아, 티볼리님은 심경찬 기사님이에요.
예, 예. 티볼리님은, 아, 그렇군요. 아, 송바라기는 김호진 씨고요.
아하.
김호진 통신원 말하는 거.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예, 김종구 씨 오셨습니다. 겨울비인지 봄비인지 이것이 궁금합니다. 예, 흥남공주 까꿍.
까꿍. <laughs> 자, 그리고 예, 가구 시공하시는 우리 정기복 씨도 식구들과 저녁에 삼겹살 먹으면서 소주 한 잔 하고 계신데요.
고맙습니다. 정희복 씨. 네. 홍기봉 씨 오셨습니다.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건 희노애락이 묻어있는 것 같고 항상 청취만 하고 있다고, 네, 늘 생각하는 두 분께, 아, 청취자만 생각하는 늘 두 분께 감사하다고 문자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구의 문형태 씨도 오셨습니다.
네.
출첵이 뭐다요? 나도 출석 체크했는데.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일찍 오시면 되겠어요. 예.
네, 자, 그리고 오경환 씨도 오셨어요. 아따, 이 시간만 되면 교통방송 들어야지.
이명공 씨, 나불나불 가입 방법, 보는 방법 하루에 한 번 안내하기, 안내 시작.
네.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다 알고 들어와 계시니까.
<laughs>
네.
예.
하동주 씨 오셨습니다. 늦게 출석합니다. 항상 방송 잘 듣고 있어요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김현철 씨 오셨습니다. 예, 커피 한잔 하면서 저희 방송 듣고 계시다고 오셨고요.
네, 황경산 씨, 공주님 너무 리얼해요. 근데 겁나게 듣기 좋아 보여요.
김형준 통신원, 순천에 있는 통신원과 스티커 나눔하셨다고 잘하셨습니다.
아, 택시에 붙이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MC 태호 씨가 간식 사들고 언젠간 온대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김정곤 씨도 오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게 흥남공주 사행시구나.
예.
흥,
흥이 많고 입담이 좋은 흥남씨.
남,
남이 뭐라고 하든 배꼽 가지게 웃겨주는 공주.
공,
공주는 신나게, 흥남은 재밌게 주 주자로 시작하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주.
모르겠다. 끝. 예.
아, 하다 마신 거예요?
이기종 씨 오셨습니다.
네, 이환규 씨도 쌍촌동에서 출석 체크해 주셨고요.
나영순 씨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김노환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민자 씨는 또 얼른 오라고 우리도 내심 안 온다고 안 오면 쳐들어간다고.
예. 네, 예.
<laughs> 네, 자 그리고 순천의 이남균 씨도 오셨고요.
김선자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쭉, 예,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박찬용 씨도 오셨고요.
안기봉 기사님 오셨고요.
감사합니다. 김순종 씨도 오셨습니다.
김성철 씨, 정내선 씨, 김희숙 씨, 오정근 씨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